네, 한동훈 장관께 도이치모터스와 관련해서 묻겠습니다. 이번에 좀 살펴보니까 한동훈 장관이 3년 전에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대해서 비교적 일찍부터 알고 계셨던 걸 알고 계셨더라고요. 이 PPT 하나 좀 보시겠습니까? 네, 채널A 기자하고 나눈 대화 내용이 핸드폰 포렌식을 통해서 나온 건데요. 당시 뉴스타파가 보도를 하자 바로 1시간 뒤에 이런 대화 내용을 나눕니다. 기소도 아니고 검찰 송치도 안 된 10년 된 내사 기록이 원본으로 유출, 공작치고는 수준이 이렇게 당시 보도를 폄하하는 말씀을 하셨던데 기억나십니까?
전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의원님. 그리고 저거 경찰이 저거 불법 유출한 걸로 기소돼서 유죄 판결 받은 건 알고 계시죠?
그거하고 이 사건하고는 무관합니다, 지금.
아니죠. 이 사건일 겁니다.
아니요, 지금 제가 여쭙고자 하는 내용하고 그 건하고는 무관하다는 거예요.
아니, 의원님 원하는 답만 제가 해드린 건 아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김승원 의원님이 말씀하실 때 지금 여기에 나온 거는 이건 수사 기록인데 이런 것까지 유출하시면서 뭐 수사 기록을 유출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신 건 좀 이상할 것 같고요.
제가 질문을 드리잖아요, 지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건 이 내용은 경찰이 내사 기록이 경찰에 의해서 유출된 부분에 대한 지적을 한 겁니다.
이 기록 지금 언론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데, 자, 이 취지가 10년 된 내사 기록이 원본으로 유출됐다. 아니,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거 형사처벌된 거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맞을 텐데요.
경찰 이 부분에 대해서 선고유예 놨습니다.
그리고 유죄가 난 거예요. 경찰이 유출한 게 나온 거잖아요.
아니요, 지금 제가 쟁점을 바꾸지 마세요. 지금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도이치모터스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위원님, 제가 위원님의 입맛에 맞는 답변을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질문을 하시면 제가 답을 하겠습니다.
질문권은 저한테 있는 겁니다.
아니, 저도 답할 권리가 있죠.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소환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총리가 지난번 대정부 질문 때 소환이 있었다라는 것을 인정을 했다가 입장을 바꿨어요. 그러면서 법무부에서 확인을 했다고 그랬는데 소환 통보 없었다. 이게 법무부의 공식적인 입장입니까?
저도 그 내용을 몰라서 그 총리께서 대정부 질의 때 전날 하신 거를 실무자한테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일단 소환 조사한 바는 없고 서면 조사를 했었고, 그리고 출석 통보죠. 정확하게 말하면 출석 요구를 한 바는 없는데 소환을 위한 변호사와의 협의는 있었다. 이게 제가 보고받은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소환을 위한, 출석을 위한 협의가 있었다는 거죠.
예, 제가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
네. 그럼 그게 소환 통보 아닙니까?
출석 요구는 정확하게 양식과 그 사전에 그게 있는 것이고요. 그게 아니,
이재명 대표 이번에 소환할 때도요, 먼저 전화를 걸어왔어요.
그 다음에 보내드렸잖아요.
그리고 바로, 네?
그 다음에 보내드렸잖아요. 팩스로.
나중에 팩스를 보내서 그래서 형식적인 조건을 맞췄다. 좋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오늘 처음 이야기 나오는 거예요. 서면 조사, 서면 답변서 지금 왔다는 거죠.
서면 조사를 했다는 보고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서면 조사에 대한 답변서를 보내왔다는 거죠.
제가 보고받은 바로는 서면 조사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건 처음 나온 이야기입니다.
처음 나온 얘기 아닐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지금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왜 서면 조사를 받고서도 무혐의를 처리하거나 아니면 기소를 하거나 결정을 못 짓고 있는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거는 지난 정부에서 수사를 계속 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정부에 집중적으로 수사해 온 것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절차에 따라서 지금 이번에 1심 결과까지 잘 고려해서 수사해서 결론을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정부, 지난 정부 말씀하시는데 용산에서도 지금 세 차례 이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추미애 박범계 장관 시절 2년 이상 탈탈 털어서 수사했는데 기소조차 못했다. 아마 지금 장관님이 하신 말씀과 같은 취지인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따져봅시다. 이 사건 2020년 2월에 뉴스타파가 처음 보도가 되면서 세상에 알려졌고 그다음 4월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최강욱 의원이 4월에 고발을 했어요. 그 뒤로 실제로 수사가 시작된 게 언제입니까? 기억나십니까?
제가 그때는 지방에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 아니 잘 모르지 알지도 못하시면서 지난 정부 지난 정부를 하십니까? 이 사건 수사가 제 얘기 들어보세요.
아니죠.
이 사건 수사가 2021년 7월에 금감원 압수수색 들어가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아무도 수사하지 못했어요. 왜 못했냐? 그 당시 수정관실에서 장모, 김건희 여사 다 일일이 모니터링 하면서 일종의 컨트롤 했던 거 아닙니까?
전혀 잘못 알고 계시네요. 당시에 관련해 가지고 지금 중앙지검이나 전부 다 자기 아니 넘어갈 게 아니라 그냥 쭉 아니 거짓말을 해놓고 넘어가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다음 질문합니다. 자, 21년 7월에 뭐가 거짓말입니까?
자, 지금 본인이 얘기했던 게 사실과 다르다는 얘기죠. 지금 그러면 그 당시에 중앙지검에 있었던, 아니 저도 좌천된 상황이었고요. 당시에 반부패 부장도 그렇고 중앙지검이라든가 전체를 전부 다 윤석열 당시 총장의 원한 인사가 아니었어요. 누가 뭘 막았다는 겁니까? 아니 어떻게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죠? 게다가 추미애 장관이
수사가 시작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20년 4월에 최강욱 의원이 고발을 했지만 거기에 1년 이상 수사를 못했잖아요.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권을 배제하는 지휘까지 했었어요.
수사지휘권 배제라고 하는 것은 보고받지 말라라고 하는 거지 나머지 검사들은 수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러면 중앙지검장 누구였습니까? 누구였죠?
중앙지검장의 문제가 아니고 여전히 살아있는 최고 권력으로서의 검찰총장 윤석열 총장 아니었습니까?
최고 권력인데 소위 말하는 측근이라는 저는 저기 날아가 있는데요. 그게 무슨 최고 권력이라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사람들이 잊어버렸다고 그렇게 기억을 왜곡하시면 안 되죠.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은 사실상의 지휘권이 없었잖아요. 아니, 그걸 그렇게 쉽게 잊으십니까?
아니, 안고 있습니다. 검찰총장이 여전히 살아있고 검찰총장이 지금 정부와 싸우고 있는 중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검사가 지금 검찰총장의 심기를 거슬러가면서 수사를 할 수 있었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laughs> 수사가 진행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당시 중앙지검장 누구였는지 기억나십니까?
중앙지검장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중앙지검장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시면 국민들도 이 정도에서 검찰 돌아간 거 아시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국민들께서 아니, 신뢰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걱정돼서 말씀드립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조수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입니다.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질의하겠습니다. 자, 대법원이 압수수색 영장 사전신문제 도입을 위한 형사소송 규칙 개정을 추진 중인데요. 법조계에서 논란이 대단히 큽니다. 무엇보다도 수사 현장을 전혀 모르는 그런 어떤 탁상공론, 이것 때문에 굉장히 지금 논란이 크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여기 법조계 학계 등에서 여러 가지 우려가 있고 저희가 충분히 설득할 수 있는 의견을 잘 제시하겠습니다.
제시해서 이게 보완이 될까요?
아니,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는 것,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현실 상황을 예를 들어서 이 형평성의 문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압수수색 영장을 중에서 신문 받아가지고 그거 공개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사회적 강자들만 위주로 돌아갈 것이고, 그리고 이것이 법으로 정해야 된다는 것, 구속영장 피의자 신문처럼 그런 거라든가 수사 기밀의 문제, 이런 식의 지금 여러 가지 지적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잘 국회 등에다가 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수사기관에 압수수색 영장을 내주기 전에 판사가 필요하다고 인정이 되면 관계자를 신문할 수 있도록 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피의자도 포함이 되겠군요. 대상에.
일단 규정상 그 제한은 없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문제점을 저희가 잘 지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압수수색 사실을 피의자에게 사전에 알려준다는 것은 증거인멸하고 도주하라. 이렇게 권유하는 거나 다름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사 기밀 유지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잘 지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영장 판사가 신문 기일을 잡고 피의자에게 통지를 했다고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피의자가 증거부터 다 치우겠죠? 상식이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제보자든 당사자든 피의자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 방어의 욕구가 앞서게 마련이기 때문에 그런 식의 이제 수사 기밀 누설이라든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이 제도가 도입되면 피의자는 증거부터 치울 것이다. 이 얘기는요, 현직 판사가 법원 내부 게시판에 쓴 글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판사도 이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압수수색은 신병 확보와 함께 수사 성패를 가늠하는 초동 단계 조치지요.
대단히 중요한 수사 절차입니다.
네. 그리고 또 철저히 보안에 붙여서 전광석화처럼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게 수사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뭐 의논하거나 미리 공지하거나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보통 이제 보고 같은 걸 하지 않습니까? 근데 법무장관에게도 압수수색은 미리 보고하지 않는 것이 관례입니다.
법무부 장관에게도 보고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만큼 보안이 중요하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압수수색은 사전에 보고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대법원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입법 예고를 했어요. 수사기관과는 전혀 협의 안 됐습니까?
저희하고 협의 절차는 없었던 것으로 아는데요. 지금부터라도 저희가 의견을 잘 내겠습니다.
그러면은 대법원이 보안에 붙여서 입법 예고를 전광석화처럼 해버렸네요.
저희가 입법 예고하는 것을 몰랐던 것은 사실입니다.
네. 협의가 없었고 몰랐다. 입법 예고 한다는 걸 몰랐다. 이런 말씀인데요. 대법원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복잡한 사안에 한해서 하겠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이재명 대표 같은 이런 그 각종 부패 게이트, 복잡한 사건, 이거를 정치적 입장이 갈리는 사안에 대해서 주로 적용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복잡한 사안이라고 하면 주로 경제나 소위 말하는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사안들의 경우일 겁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어떤 취지인지는 제가 이해하겠는 게 그게 사안을 짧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런 거 필요하다는 생각이실 것 같은데, 다만 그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은 모든 피의자를 평등하게 신문하는 것이죠. 그런데 압수수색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선별적으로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을 다 할 수 없을 테니까요. 그렇게 될 경우에 헌법상의 평등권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되면 소위 말하는 사회적 강자에 대한 수사의 경우에만 그런 특별 대접을 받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저희가 잘 지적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수사라든지 재벌수사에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평등권, 평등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런 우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법원행정처장께 좀 질의하겠습니다. 영장에 기재하는 혐의가 대면 신문해야 할 정도로 빈약하다면 재청구하라고 판사가 기각하면 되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부가해서 설명을 좀 드려도 될런지요. 어떻습니까? 의원님.
그리고 이게 지금 그러면은 검수완박과 함께 수사체계 근본을 뒤흔들 수 있다. 이런 지적과 논란이 크거든요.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과 장관께서 말하는 우려 같은 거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만 간단히 결론만 말씀드린다 한다면 저희들이 이번 형사소송 규칙이 지금에 관한 지금의 우려는 저희들이 상정한 취지하고는 동떨어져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저희들은 어떻든 간에 정보 저장 매체에 된 광범위한 전자정보 중에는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정보도 있을 것이고 무관한 정보도 혼재되어 있는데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정보를 선별 압수하는 그런 원칙을 재판에서 압수수색 재판에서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할 경우에 수사기관을 대상으로 기본적으로 정밀한 심리를 통해서 정밀한 결정을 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자, 차장님 그러면 이렇게 질의를 하죠.
네.
영장과 관련한 신문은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지금 있는데 이거 형사소송법 개정 통해서 이루어졌죠. 그렇죠?
네네.
법률 개정으로 이루어진 거죠? 규칙 개정 아니었죠?
네네.
그러면 이번과도 다른 것이죠. 그러니까 의아하다는 겁니다. 자, 김명수 대법원장 임기가 8개월쯤 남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법원장이 지금 각종 사안에 대해서 고발이 돼 있기 때문에 퇴임 이후를 혹시 염두에 두고 법원판 검수완박을 하려는 것 아닌가 이런 지적까지 나오더군요. 자, 이번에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 네.
조금 나중에 하시겠습니까? 예, 법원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님께 질의할게요. 우리 헌법상에는 법률에 근거 없는 신문은 엄격하게 금지되고 있죠?
법률에 근거가 없는 뭐 누가 보더라도 위헌이라고 그 말씀하시기에 제가 좀 바로 답변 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해 주시죠.